사무엘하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다윗 왕의 그 흥망성쇠, 이 익숙한 줄거리를 넘어서 그 이면을 보고 싶어 하시는 게 딱 느껴져요.
아, 그렇죠.
이 오래된 이야기가 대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또 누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썼을까? 그야말로 이 제작 과정이 궁금하신 거죠. 좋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고대 역사서의 편집실에 음, 함께 들어간다는 기분으로 이 거대한 서사를 조립한 사람들의 흔적을 한번 따라가 보죠.
와, 아주 흥미로운 접근인데요. 보통 사무엘하를 다윗이라는 그 위대한 영웅의 일대기 이렇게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훨씬 더 복잡한 구조를 가진 텍스트거든요.
복잡한 구조요?
네, 저는 이걸 마치 하나의 거대한 퀼트 작품 같다고 봐요.
퀼트, 아, 조각보 같은?
맞습니다. 각기 다른 시대 또 다른 관점을 가진 여러 조각의 이야기 천들을 한 명의 뛰어난 편집자가 싹 모아서 꿰맨 거죠. 오늘은 그 퀼트의 바느질 자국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요. 어떤 조각들이 어떻게 이어졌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무늬가 만들어졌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와, 퀼트 작품이라는 비유가 정말 확 와닿는데요. 그럼 가장 먼저 이 퀼트가 만들어진 시대, 그러니까 그 배경이 되는 천의 재질부터 한번 살펴봐야겠네요. 사무엘하가 다루는 시기가 이스라엘 역사에서 정말 중요한 변곡점이었잖아요.
맞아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시대적 배경이죠. 기원전 십일 세기 말에서 십 세기경. 이스라엘은 그야말로 대격변의 시기를 겪고 있었어요. 이전까지는 사사라고 불리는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들이 있었죠.
네네.
이 사람들이 비정기적으로 등장해서 위기 때마다 부족들을 이끌던 아주 느슨한 부족 연맹체였죠.
그러니까 어떤 음, 구심점이 없는 상태였군요. 위기가 닥치면 뭉치기는 하는데 평소에는 각자 도생하는 느낌이랄까요?
바로 그거예요. 그런데 주변 상황이 더서 그렇게 한가하게 내버려 두질 않았던 겁니다. 특히 그 해안가에 정착한 블레셋이라는 막강한 세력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위협했어요.
아, 블레셋?
네. 그들은 철기 문명을 바탕으로 한 아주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 강력한 외부의 위협 앞에서 우리도 저들처럼 강력한 왕을 중심으로 뭉쳐야 한다는 내부적인 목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아, 그렇군요. 혼란스러웠던 사사시대의 무질서를 끝내고 강력한 중앙집권 국가를 세워서 외부의 적에 맞서야 한다는 그런 절박함이 있었군요. 다윗의 등장은 바로 그런 시대적 요구에 대한 응답이었던 거네요.
그렇죠. 사무엘하는 바로 그 전환의 과정을 아주 생생하게 담고 있습니다. 부족 사회의 유산을 간직한 채로 어떻게 이스라엘이 왕정국가로 탈바꿈하는지 그 과정에서의 진통과 갈등, 그리고 새로운 시대에 대한 열망이 모두 담겨 있는 거죠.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이 극적인 역사를 기록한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제목만 보면 당연히 선지자 사무엘일 것 같은데 사실 그건 아니라고요.
네, 그게 가장 흔한 오해 중 하나죠. 전통적으로 탈무드에서는 사무엘이 이 책을 썼다고 보기는 하는데요. 정작 사무엘 본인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서 이미 세상을 떠나요.
아, 이야기 중간에?
네, 이야기의 절반도 진행되기 전에요. 그래서 현대 학계에서는 특정 한 명의 저자를 지목하기보다는 하나의 학파나 편집자 그룹의 공동 작업으로 보는 게 일반적입니다.
편집자 그룹이요? 여러 사람이 함께 참여했다는 건가요?
네, 특히 신명기계 역사가라고 불리는 이들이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봐요.
신명기계 역사가.
이 사람들은 단순히 과거의 사실을 기록하는 데 그치지 않았어요. 아주 뚜렷한 신학적 관점을 가지고 역사 전체를 꿰뚫어 해석하고 편집한 사람들이에요. 여호수아부터 열왕기하까지 이어지는 이 방대한 역사서가 모두 그들의 손을 거쳤다고 보고 있죠.
신명기계 역사가 그 이름에 뭔가 핵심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 신명기라는 율법서의 관점에서 역사를 바라봤다, 이런 뜻이겠죠.
정확합니다. 그들의 핵심 사상은 사실 굉장히 명료해요. 하나님의 율법, 즉 신명기의 율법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네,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아, 그 유명한.
바로 이 단순하고 강력한 인과응보의 틀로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를 재단하고 평가한 거죠.
잠깐만요. 그럼 이걸 순수한 역사책으로 보기엔 좀 애매해지는데요. 어떻게 보면 자신들의 신학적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과거의 사건들을 의도적으로 선택하고 배치한 일종의 프로파간다처럼 들리기도 하거든요.
네.
이게 객관적인 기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고대 역사서를 읽는 핵심적인 태도이기도 하고요. 현대적인 의미의 객관적 역사라는 개념은 사실 근대에 와서야 생긴 거예요.
아, 그렇군요.
고대 역사가들에게 역사는 언제나 교훈을 담고 있는 이야기였어요. 신명기계 역사가들에게 중요했던 건 그래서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 바로 이거였죠. 그들의 주된 관심사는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동족들에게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를 설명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주는 것이었으니까요.
아, 그런 목적이 있었군요. 단순히 과거를 기록하는 게 아니라 그 처참한 현실을 겪고 있는 동시대 사람들에게 희망과 방향을 제시하려는 의도였군요.
맞아요. 그래서 사무엘하를 읽을 때는 항상 두 개의 층을 동시에 봐야 합니다. 하나는 다윗 시대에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들의 층, 그리고 다른 하나는 수백 년 뒤 신명기계 역사가들이 그 사건들을 자신들의 신학적 관점으로 해석하고 편집한 층. 이 두 개의 층이 겹쳐지면서 지금 우리가 읽는 사무엘하가 완성된 거죠.
그렇군요. 다시 그 퀼트 비유로 돌아가자면 이제 그 퀼트를 구성하는 가장 큰 천조각들이 뭔지 궁금해지네요. 이 편집자들이 어떤 기존 자료들을 활용해서 사무엘하를 만들었을까요?
학자들은 사무엘하 안에 성격이 아주 다른 최소 두 개의 커다란 자료 덩어리가 있었다고 봐요.
두 개요?
네, 마치 영화 감독이 이미 촬영된 두 편의 단편 영화를 가지고 장편 영화를 만드는 것과 비슷하죠.
첫 번째 자료 덩어리는 보통 다윗 등극사라고 부릅니다.
다윗이 왕위에 오르는 이야기, 말 그대로네요.
네, 사무엘상 중반부터 시작해서 사무엘하 오 장 정도까지 이어지는 부분이에요. 이 이야기의 핵심 질문은 어떻게 목동 출신 다윗이 사울왕을 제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가 이겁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답은 아주 분명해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다윗은 그럴 만한 자격이 있었다는 거죠.
듣고 보니 그 부분의 이야기들이 다윗을 좀 띄워주는 내용이 많았던 것 같기도 해요. 예를 들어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데도 다윗은 동굴에서 잠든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런데도 그냥 옷자락만 베고 살려주죠?
바로 그 장면이 다윗 등극사의 성격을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다윗이 쿠데타나 암살 같은 폭력적인 방법으로 왕위를 찬탈한 게 아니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그는 끝까지 하나님이 기름 부은 왕에게 손대지 않는 신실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아,
이걸 통해 독자들은 아, 다윗은 정당한 왕위 계승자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고요. 이건 뭐랄까 굉장히 세련된 정치적 프로파간다이기도 해요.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자료 덩어리는 뭔가요? 이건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고 들었어요.
네, 두 번째는 왕위 계승사 또는 궁정사라고 불리는 부분이에요. 사무엘하 구 장부터 이십 장, 그리고 열왕기상 일, 이 장까지 아주 길게 이어지는 이야기죠. 다윗 등극사가 다윗을 이상적인 영웅처럼 그렸다면 이 왕위 계승사는 권력의 정점에 선 한 인간과 그의 가문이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아, 그 유명한 밧세바와의 간통사건, 아들 압살롬의 반역 같은 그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다 여기서 나오는 거군요.
맞습니다.
정말 앞부분의 영웅적인 모습과는 온도차가 엄청나네요.
그렇죠. 이 이야기의 중심 질문은 과연 누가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될 것인가 이거예요. 그리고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다윗 가문 내부의 암투, 성폭력, 살인, 반역 같은 온갖 추악한 사건들을 숨김없이 드러내죠. 다윗은 더 이상 흠없는 영웅이 아니에요. 욕망에 눈이 멀어서 충신을 죽이고 자식들의 비극을 무기력하게 지켜보면서 고뇌하는 한 명의 늙고 나약한 인간으로 그려져요.
정말 흥미롭네요. 하나의 책 안에 이렇게 다른 톤의 이야기가 공존한다니. 근데요, 왕위 계승사는 왜 그렇게 다윗의 어두운 면을 굳이 드러냈을까요? 결국 솔로몬이 왕이 되는 걸 정당화하기 위한 이야기라고 하셨는데 아버지의 치부를 드러내는 게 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은데요.
그게 바로 이 이야기의 천재적인 점입니다. 왕위 계승사는 다른 아들들이 얼마나 문제가 많았는지를 보여줘요. 암논은 이복 누이를 성폭행했고 압살롬은 그런 형을 살해하고 아버지에게 반역까지 일으켰죠.
네, 맞아요.
아도니야는 아버지의 뜻을 거스르고 스스로 왕이 되려 했고요.
이런 끔찍한 혼란 속에서 결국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이야말로 이 모든 비극을 끝낼 유일한 길이었다고 설득하는 겁니다.
아,
다윗의 죄와 그로 인한 가문의 비극을 배경으로 깔아둠으로써 솔로몬의 등극을 더욱 필연적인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고도의 정치적 서술인 셈이죠.
와, 정말 대단한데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목적과 관점을 가진 두 개의 큰 이야기, 다윗 등극사와 왕위 계승사를 신명기계 역사가들이 가져와서 자신들의 신학적 틀에 맞게 편집해서 하나의 이야기로 엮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완벽한 정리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아주 입체적인 다윗의 모습을 만나게 된 거죠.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었던 신실한 청년이었다가 권력의 정점에서 끔찍한 죄를 짓는 중년의 왕이 되고 아들의 반역에 맨발로 울면서 쫓겨나는 비참한 아버지가 되기까지 이 모든 모습이 한 사람 안에 공존하게 된 거예요.
사무엘하를 읽다 보면 이상하게 느껴지는 지점 중 하나가 그렇게 극적인 사건들이 벌어지는데도 인물들의 감정이나 생각을 거의 설명해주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아, 네.
그냥 행동만 툭 보여주고 그래서 다윗은 슬펐다 거나 밧세바는 두려웠다 같은 말이 거의 없어요.
네, 그것도 정확히 보셨어요. 히브리 서사 문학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인데요. 학자들은 이걸 gapping, gapping 기법, 그러니까 틈 남겨두기라고 부릅니다.
틈 남겨두기?
작가가 의도적으로 정보의 공백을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그녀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 때 성경은 다윗의 내면 심리를 단 한 줄도 묘사하지 않아요. 그냥 사람을 보내 데려왔다, 동침했다, 우리아를 최전선에 보내 죽게 했다 같은 행동의 나열뿐이죠.
맞아요. 그래서 읽는 사람이 더 답답하고 궁금해져요. 다윗은 대체 무슨 생각이었을까? 죄책감은 없었나? 밧세바는 원했던 걸까? 아니면 어쩔 수 없었던 걸까? 하고 계속 질문을 던지게 되더라고요.
바로 그게 작가가 노린 효과예요. 모든 걸 설명해주는 친절한 작가가 아니라 독자가 스스로 그 빈 공간, 즉 틈을 메우도록 만드는 거죠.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도망칠 때 왜 하필 맨발로 머리를 가리고 울면서 갔을까요? 성경은 그 이유를 설명하지 않아요.
아, 그렇죠.
그저 그 모습을 보여줄 뿐이죠. 독자는 그 이미지를 통해서 다윗의 처절한 슬픔과 수치심, 회개하는 마음을 스스로 상상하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듣고 보니 정말 고도의 서술기법이네요. 정보를 주입하는 게 아니라 독자를 이야기 속으로 끌어들여서 능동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게 만드는 거군요. 수동적인 관객이 아니라 적극적인 참여자로 만드는 힘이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사무엘하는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해서 새로운 해석과 질문을 낳는 살아있는 텍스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독자가 채워 넣어야 할 틈이 아주 많으니까요.
이런 독특한 서술 방식이 수천 년 동안 그대로 보존되었다는 것도 놀라운데요. 그런데 문득 궁금해지네요. 저희가 지금 서점에서 사서 읽는 성경이 정말 이천오백 년 전 저자가 썼던 글과 똑같은 걸까요? 혹시 중간에 내용이 바뀌거나 하지 않았을까요?
그 질문이야말로 성서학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 중 하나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리가 보는 성경은 하나의 고정된 원본이라기보다는 오랜 세월에 걸쳐 여러 형태로 전승되어 온 다양한 사본들 중 하나를 바탕으로 한 거예요.
다양한 사본들이요? 그럼 사무엘하도 여러 버전이 있다는 말씀이세요?
네, 우리가 주로 보는 한글 성경의 구약은 마소라 본문이라는 히브리어 사본을 번역한 겁니다.
마소라 본문.
왜 엠티라고도 하는데요. 이 사본은 중세시대 유대인 학자들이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전승한 아주 신뢰도 높은 사본이죠. 그런데 이것 말고도 중요한 사본들이 더 있어요. 대표적인 게 기원전에 히브리어 성경을 그리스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입니다.
칠십인역 엘엑스엑스. 네.
그렇죠. 마소라 본문보다 훨씬 이전에 만들어진 번역본인 거죠.
그렇겠네요.
그런데 오랫동안 학자들 사이에 논쟁이 있었어요. 칠십인역을 보니 마소라 본문에는 없거나 다른 내용들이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칠십인역 번역가들이 원문을 마음대로 바꾸거나 실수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죠. 마소라 본문이 더 정확한 원본일 거라고 믿었던 거예요.
그 논쟁을 끝낸 결정적인 증거가 발견되었다고 들었어요. 바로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고고학적 발견이라는 사해사본이요.
맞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쿰란 지역의 한 동굴에서 고대 히브리어 성경 두루마리들이 무더기로 발견됐죠. 그 중에는 사무엘 하사본도 있었어요.
와,
학자들이 떨리는 마음으로 그 내용을 분석했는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이 쿰란 사본의 내용이 마소라 본문보다는 오히려 칠십인역의 내용과 일치하는 부분이 훨씬 많았던 거예요.
와, 그건 정말 대단한 발견인데요. 그건 칠십인역 번역가들이 제멋대로 번역한 게 아니라 애초에 그들이 참고했던 히브리어 원문 자체가 지금의 마소라 본문과는 다른 또 다른 계열의 고대 사본이었다는 걸 증명하는 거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마치 어떤 유명한 소설의 출판본만 보다가 작가가 출판 전에 고쳤던 초기 원고를 발견한 것과 같아요. 어느 한쪽이 틀렸다기보다는 이야기가 완성되기까지 여러 버전이 존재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쿰란 사본의 발견은 성경 본문이 단 하나의 형태로 고정되어 내려온 게 아니라 초기에는 꽤 다양한 형태로 유통되고 읽혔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보여준 혁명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읽는 텍스트는 그 기나긴 전승의 역사 속 한 갈래인 셈이죠.
와, 오늘 정말 사무엘하라는 책 한 권을 둘러싼 거대한 세계를 탐험한 기분이에요.
시대적 배경부터 저자의 의도, 여러 자료의 조합, 독특한 문학 기법, 그리고 복잡한 사본의 역사까지 단순히 다윗의 이야기를 읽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깊이를 느끼게 되네요.
그렇죠. 이런 배경을 알고 나면 다윗이라는 인물이 더 입체적으로 다가와요. 사무엘하의 편집자는 다윗을 무조건적인 영웅으로 만들지 않아요. 그의 가장 위대한 순간과 가장 취약한 순간을 나란히 보여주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믿음을 가졌지만 동시에 교활한 정치가였고 충성스러운 용사였지만 아들의 반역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아버지였어요.
완벽한 성인군자가 아니라 우리처럼 약점도 많고 모순투성이인 인간이었다는 거네요.
네. 어쩌면 최종 편집자는 바로 그 점을 보여주고 싶었을지도 몰라요. 완벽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영웅이 아니라 숱한 실패와 모순 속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과 관계 맺으며 씨름하는 한 인간의 모습을 통해서요. 그리고 그 모습에서 시대를 넘어 이 글을 읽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려던 건 아닐까요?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오늘 저희는 사무엘하의 저자가 의도적으로 남겨둔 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인물들의 감정과 동기가 비어있는 그 공간들 말이죠. 만약 여러분이 직접 그 빈 공간을 채워 넣는다면 다윗과 밧세바의 첫 만남, 아들 압살롬의 죽음 소식을 들은 다윗의 절규, 그 순간들의 이야기는 어떻게 다시 쓰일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행간의 의미를 상상하고 탐색하는 과정이야말로 이 고대의 텍스트를 오늘 나의 이야기로 만드는 가장 강력한 방법일지도 모르겠습니다.